안녕하세요. 홍익대학교 입학사정관실장 주강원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학년도 홍익대학교 미술계열 입학 전형을 살펴보겠습니다. 홍익대학교 미술계열은 비실기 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이는 홍익대 미술대학이 기계적이고 반복적인 암기 중심 학습을 지향하고 창의력, 상상력, 다양성, 융합적 사고 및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인재를 선발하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학 전형 주요 사항입니다. 올해 본교 미술계열은 수시 미술 우수자 전형, 정시 수능 우수자 전형으로 선발하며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모두 비실기 전형입니다. 수시 모집 미술 우수자 전형은 학생부 종합 전형이며 서울 캠퍼스 삼백일 명을 선발합니다. 작년과 비교하여 팔 명을 더 모집합니다. 정시 모집 미술계열은 서울 캠퍼스 나군으로 칠십 명을 선발하며 작년 대비 모집 인원이 십일 명 줄었습니다. 세종 캠퍼스 모집 인원 보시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인 미술 우수자 전형으로 백팔십오 명을, 정시 모집 수능 우수자 전형 가군으로 칠십팔 명을 선발합니다. 미술 계열의 경우 수시와 정시 모두 전형 방법의 변화는 없으므로 작년과 크게 달라진 사항은 없습니다. 다만 세종 캠퍼스에 한하여 미술 우수자 전형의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폐지되었고 정시 모집에서는 영어 환산 점수의 만점이 이백 점에서 백 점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전 영역 반영 비율은 작년과 동일하므로 본교식 환산 점수의 총점만 작아지는 것이고 영어 영역의 중요도는 동일합니다. 본격적인 전형 설명에 앞서 복수 지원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주의할 점은 동일한 전형 내에서는 한 개 모집 단위만 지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미술 우수자 전형에서 서울 캠퍼스와 세종 캠퍼스를 같이 모집하므로 서울 일 개, 세종 일 개 이렇게 지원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또한 자율전공이라고 하더라도 미술대학 자율전공과 회화과 중복 지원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은 본교에는 인문, 자연 계열의 캠퍼스 자율전공학부가 개설되어 있고 이 학부를 입학한 후 미술대학으로도 전공 진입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캠퍼스 자율전공은 미술대학의 학과들과 다 각기 다른 모집 단위로 구분되므로 미술대학 지원자가 인문자연계열의 캠퍼스 자율전공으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캠퍼스 자율전공은 입학 당시 계열 구분에 상관없이 각 캠퍼스 내 모든 전공 중에서 원하는 전공을 주 전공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단 사범대학 공연예술학부의 연기, 실용음악 전공, 산업스포츠학과는 제외됩니다. 주전공 선택 시 별도의 정원 제한이 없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본교 입학관리본부 홈페이지의 캠퍼스 자율전공 학사제도 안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술대학 자율전공은 미술대학 소속 학과로 입학 후 화면의 열 개 중 하나의 학과로 전공 진입이 가능합니다. 전공 진입 정원 제한이 없으며 세부적인 학과 진입 요건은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올해 수시 모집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의 전형 일정을 보시면 원서 접수 이후 모든 지원자들이 지정된 기간 안에 미술활동 보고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면접 대상자 발표는 십일월 십일일 금요일에 예정되어 있고 면접고사가 이후 연달아 진행되므로 지원자분들은 면접고사에 대해서도 사전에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면접고사 준비와 관련해서는 뒤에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합격자 발표는 십이월 십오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미술 우수자 전형입니다. 서울 삼백일 명, 세종 백팔십오 명을 선발하며 모집 단위별 세부 모집 인원은 화면과 같습니다. 예술학과의 경우 작년부터 처음 미술 우수자 전형으로도 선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올해도 작년과 동일하게 미술 우수자 전형으로 예술학과 팔 명을 선발합니다. 전반적으로 모집 인원은 서울과 세종 모두 작년과 동일하거나 한 명 정도 증가하였습니다. 지원 자격은 국내 고등학교 졸업 및 졸업 예정자로 미술에 관한 교과를 한 과목 이상 이수한 자입니다. 이때 미술에 관한 교과란 미술창작, 미술감상과 비평이라는 과목명에 해당하는 진로 선택 과목 또는 드로잉 등에 해당하는 전문교과 일을 말합니다. 다만 미술에 관한 교과가 개설되지 않은 고교의 지원자의 경우 예외적으로 관련 소명자료인 미개설 확인서에 근거하여 적격 처리합니다. 미개설 확인서 양식 및 제출 방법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본교 입학관리본부 홈페이지의 공지사항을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 이천이십사 학년도에는 미술에 관한 교과 이수에 관한 지원 자격 요건이 삭제되었으니 현재 고이인 학생들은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형 방법은 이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일 단계에서 교과 이십 퍼센트와 서류 팔십 퍼센트를 합쳐 면접 대상자 삼 배수를 선발하게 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서류평가 점수 사십 퍼센트와 면접시험 점수 육십 퍼센트를 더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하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일 단계에서는 주요 교과 내신 성적 및 서류평가를 반영합니다. 이때 서류평가에서는 학교생활기록부 및 미술활동 보고서를 서류평가 자료로 활용합니다. 각각 학생부와 미활부가 몇 퍼센트씩 들어가는지 묻는 경우가 있는데요. 두 자료를 근거로 추후 말씀드릴 평가 기준에 따른 평가가 진행되므로 비중을 일괄적으로 말하는 것은 부적절합니다. 두 자료가 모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서울 캠퍼스 기준 삼 개 합 구이고 세종 캠퍼스는 올해부터 수능 최저가 폐지되었습니다. 일 단계 교과 이십 퍼센트의 경우 다음과 같이 반영됩니다. 국어, 영어는 필수이고 수학, 사회, 과학 중 이수 단위 합이 큰 교과를 자동 반영합니다. 이수 단위 합을 계산할 때에는 점수 산출 시와 마찬가지로 등급이 나오는 과목만 들어갑니다. 다시 말해 수학, 사회, 과학 교과군에서 A, B, C 성취도로 평가되는 진로 선택 과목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된 국어, 영어, 택 일 과목의 석차 등급을 화면 아래의 환산 점수표에 따라 반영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등급 간의 환산 점수차가 큰 폭으로 벌어지지는 않습니다. 일 단계 교과 이십 퍼센트의 경우 사회 교과군에 한국사가 포함되는지 문의를 하십니다. 학생부의 교과학습 발달 상황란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왼쪽 그림과 같이 교과의 사회, 과목명에 한국사라고 적혀 있으면 교과 반영 시 한국사가 포함됩니다. 오른쪽 그림처럼 교과의 한국사, 과목명에 한국사라고 적혀 있으면 교과 반영 시 한국사가 포함되지 않습니다. 참고로 이십사 학년도의 경우 졸업연도와 무관하게 전체 지원자를 대상으로 사회교과군의 한국사 및 역사 도덕이 포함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서류평가는 학교생활기록부와 미술활동 보고서를 모두 활용하여 전공 소양, 예술적 감수성, 발전 가능성 등을 평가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앞으로 말씀드릴 서류평가 관련 내용은 수시 모집뿐만 아니라 정시 모집 서류평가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미술계열 서류평가 항목입니다. 학업 역량 이십 퍼센트, 전공 역량 사십 퍼센트, 발전 가능성 이십오 퍼센트, 인성 십오 퍼센트의 중요도로 평가합니다. 각각의 평가 기준에 대하여 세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업 역량 이십 퍼센트는 학업 성취도, 교과 성적 추이, 학업 태도와 학업 의지 등을 평가합니다. 대학 수학에 필요한 기본적인 학업 능력을 갖추었는지를 보고자 합니다. 단순히 등급만 보는 것이 아니라 선택 과목 이수 현황 및 이수자 수 규모, 평균과 표준 편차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합니다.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전공 역량입니다. 미술에 대한 열정, 전공 소양 및 성취도 등과 관련하여 고교 기간 내 활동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학생부와 미활부에 기재된 내용을 바탕으로 미술 교과, 창의적 체험활동 등의 구체적 활동들을 세부적으로 분석하여 평가하게 됩니다. 발전 가능성입니다. 미술 활동을 통해 지식의 폭을 확장하고 심화시킨 경험이 있는지, 리더십 및 공동체 구성원들과의 소통 능력은 어떠한지 등을 평가합니다.
인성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특성상 반드시 포함되는 평가지표로 십오 퍼센트의 비중을 가집니다. 간혹 학생부에서 봉사나 독서가 얼마나 중요한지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서류평가는 종합적인 정성평가이기 때문에 학생부 및 미술활동 보고서의 각 영역별로 점수 배점이 나눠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학업, 전공, 발전, 인성에 각각 에이 플러스부터 에프까지 등급을 매기기 위하여 학생부와 미활부 전체를 살펴봅니다. 화면의 그림은 종합평가의 한 가지 예입니다. 예를 들어 학업 역량을 평가하기 위해 학생부 교과학습 발달 상황의 미술 수업, 미술활동 보고서의 교과 부분을 모두 확인하게 됩니다. 동아리 활동은 학생부 비교과란에도 기재되어 있고 지원자에 따라 미활부 비교과에도 기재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동아리 활동은 전공 역량으로도 평가될 수 있고 발전 가능성 및 인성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미술활동 보고서입니다. 미술활동 보고서는 교과활동, 비교과활동, 미술활동 종합으로 구성됩니다. 지원자와 평가자 모두 작년과 작성 형식이 동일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별도로 제작되는 미술활동 보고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면접평가입니다. 지원자 일 인에 면접관 이 인으로 구성된 개별 심층 면접이며 지원자는 면접에 앞서 이십사 분의 준비 시간을 가집니다. 준비 시간 동안 문제 유형 두 가지 모두에 대한 답변을 준비하게 됩니다. 첫 번째 문제 유형은 지문 또는 이미지를 보고 관련 질문에 대해 구두로 답변하는 것이고, 두 번째 문제 유형은 간단한 스케치를 포함합니다. 이는 본인의 아이디어를 간단히 시각화하여 나타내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준비 시간 후 실제 면접은 십 분간 진행되며 두 가지 문제에 대한 질의응답을 위주로 하되 서류 내용에 대한 확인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면접 예시 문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입니다. 작품을 비교하여 설명하는 문제입니다. 화면에는 출제 의도와 평가 기준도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유형은 작품을 보고 본인의 아이디어를 스케치와 함께 구두 설명으로 표현하는 문제입니다. 지금 보여드린 예시 문항 외에도 입학관리본부 홈페이지에 과년도 기출문제를 추가로 공개하고 있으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면접평가에서는 표현된 내용의 창의성, 미술 분야의 소양 및 지적 능력, 커뮤니케이션 및 표현 능력을 평가합니다. 학교에서의 미술 활동은 본교 미술 면접의 기초가 됩니다. 이 외에도 면접에는 본인의 생각을 표현하는 유형의 문제가 포함되어 있으므로 기초 소양 및 배경 지식을 기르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통해 미술 면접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정시 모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미술계열 정시 모집 전형 일정입니다. 미술활동 보고서 입력 기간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시 수능 우수자 전형에서는 지원 자격 과목 이수 관련 요건이 없습니다. 서울은 나군, 세종은 가군으로 모집합니다. 전형 방법은 단계별 선발로 수능 백 퍼센트로 일 단계 서울 삼 배수, 세종 사 배수를 선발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수능 육십 퍼센트, 서류 사십 퍼센트로 반영하며 이때 서류평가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동일하게 학교생활 기록부 및 미술활동 보고서를 가지고 종합평가하는 방식입니다. 모집 단위별 모집 인원은 화면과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작년 대비 모집 인원이 소폭 감소하였습니다. 영역별 반영 비율입니다. 서울 캠퍼스와 세종 캠퍼스 모두 국어, 수학, 탐구 중 택 이로 사십 퍼센트씩 반영하고 영어는 이십 퍼센트의 비중으로 들어갑니다. 한국사 반영 방법의 경우 서울과 세종의 차이가 있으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화면에서는 영어 환산 점수 및 한국사 가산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미술계열 특별전형은 농어촌 학생, 특성화고 졸업 및 졸업 예정자를 대상으로 선발합니다. 본교 모든 특별전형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년도 입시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시 미술 우수자 전형 입시 결과입니다. 지금 보시는 수치는 일 단계에서 이십 퍼센트 반영되는 교과 등급입니다. 여기에 서류평가 팔십 퍼센트가 더해져 면접 대상자가 선발되는 구조입니다. 일 단계 합격 기준 내신 등급은 서울 캠퍼스 평균 삼 점 일팔, 세종 캠퍼스 평균 삼 점 육사였습니다. 정시 모집 수능 우수자 전형 미술계열 입시 결과입니다. 추가 합격을 포함한 최종 등록자 기준이며 표의 수치는 백분위를 나타냅니다. 일 단계 합격자 기준 서울 캠퍼스 백분위 평균 팔십육 점 공삼, 세종 캠퍼스 평균 육십칠 점 이이였습니다. 지금까지 홍익대학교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학 전형 및 전년도 입시 결과 내용을 설명해드렸습니다. 홍익대학교에 관심 가져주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은 입학관리본부로 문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